지역에 산재한 다양한 문화유산의 가치를 건축학적 의미로 풀어보는 아침 칼럼입니다. 이 시간 진행의 대목 최영식 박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문화재위원 대구한의대학교 한문화건축연구소의 최영식 교수입니다. 오늘은 영천 거조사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거조사는 경상북도 영천시 청통면에 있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10교구 본사 은해사 소속 사찰로 초창 시기는 693년 신라 제32대 효소왕 2년에 원효대사가 세웠다는 설과 765년 신라 제35대 경덕왕대에 왕명으로 창건되었다는 설이 있어 이는 809년 창건 연대가 확실한 본사 은해사보다 앞선 것입니다. 고려시대 보조국사 지눌이 선불교 부흥운동인 정혜결사를 하기 이전에 이곳에서 몇 해 동안 수행을 했다고 하며 1188년 고려제 19대 명종 18년에 이곳의 주지였던 덕재에 의해 정혜결사가 시작되었다고 합니다. 고려 후기인 1298년 고려 제25대 충렬왕 24년 정월에 원참이 밤중에 낙서라는 도인을 만나 아미타불 본심 미묘진언과 극락왕생의 참법을 전수받은 후 기도도량으로 크게 부각되었다고 합니다. 1799년 조선 제22대 정조 23년에 전국 팔도에 흩어져 있는 절의 존폐와 소재와 연혁 등을 기록하여 간행한 범우고에 거조사는 이미 폐사된 것으로 되어 있어 자세한 연혁은 알 수 없고 어느 땐가 당시 중창하여 지금은 영산전의 500나한을 중심으로 한 나한기도 도량 사찰로 유명합니다. 거조사는 693년 원효가 창건했다는 설과 경덕왕 때 왕의 명으로 창건했다는 설이 있으나 원효는 686년 신라 제31대 신문왕 6년에 입적했으므로 원효 창건설은 신빙성이 없고 정혜결사를 처음 열었던 선사찰이었습니다. 진언과 참법에 기초한 기도도량으로 부각되었다가 1799년 범우고 집필 이전에 폐사되었고 그 후 다시 중창하여 영산전의 500나한을 중심으로 한 나한기도 도량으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거조사는 선불교 부흥운동인 정혜결사가 시작된 곳입니다. 보조국사 지눌이 송광사에 수선사를 세워 정혜결사를 하기 이전에 각 종파의 큰 스님들을 맞아 이곳에서 몇 해 동안 수행을 했다고 전하는데, 1182년 고려 제19대 명종 12년에 지눌은 개성 보제사의 담선법회에 참여하여 선정을 익히고 동료들과 함께 정혜결사문인 맹문을 지어 후일을 기약했다고 합니다. 1188년 고려 제19대 명종 18년 봄 거조사 주지 덕재가 지난날 경사를 기약했던 수행자들을 모으고 당시 예천의 하가산 보문사에 머물러 있던 지눌을 청하여 이 절에서 처음으로 정혜결사를 열었다고 합니다. 그 뒤 이 결사는 송광사로 옮겨갔고 1298년 고려 제25대 충렬왕 24년 정월 원참이 밤중에 낙서라는 도인을 만나 아미타불 본심 미묘지능과 극락왕생의 참법을 전수하고 기도 도량으로 크게 부각되었습니다. 거조사에 현존하는 건물로는 영산전과 두 동의 요사채가 있습니다. 영산전 안에는 청화 화상이 조성했다는 석가여래 삼존불과 500나한상, 상언이 그린 후불탱이 봉안되어 있고, 영산전 앞에는 고려시대의 것으로 추정되는 거조사 3층 석탑 한 기가 있으며 문루와 산신각 등은 근년에 조성한 것입니다. 관련 국가문화유산으로 영산전은 1962년 12월 20일 영천은해사 거조암 영산전이란 명칭으로 국보로 지정되었고, 영산전 앞에 3층 석탑은 경상북도 문화유산 자료이며, 영산전 안에는 청화화상이 조성했다는 석가여래 삼존불과 500나한상, 상언이 그린 탱화가 봉안되어 있고 그 주변으로 500나한상이 모셔져 있습니다. 오늘은 영천 거조사에 대하여 알아보았습니다.